안녕하세요. 존경하는 파주 시민 여러분, 그리고 경기도민 여러분, 저 서울 시당위원장이고요. 성북을 지역 국회의원 기동민입니다. 이제 만영이 형이 세운 꿈, 또 함께 품는 의지, 가치, 철학, 김근태 의장님이 뒤에서 소중하게 응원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. 저 역시 만영이 형 복지부에서도 일했었고요. 원내 대표실에도 함께 일했었고 국회에서도 함께 일했었습니다. 제가 보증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. 뛰어난 사람이고 능력 있는 사람입니다. 파주를 위해서 준비되어 있는 사람입니다. 그리고 이번 대통령 선거 과정에서도 이재명 후보의 연설문을 담당하고 있습니다. 더 큰 성취가 가능한 사람입니다. 파주 시민 여러분, 우리 최만영 특보, 만영이 형 좀 잘 봐주십시오. 그리고 함께해 주십시오. 저 역시 항상 최만영 특보 옆에서 든든한 응원군과 지원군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 우리 원하는 거 올해 다 이루자고요. 화이팅! 고맙습니다.